요리기 살 때는 품질 보증이 있는 제품을 사야 해요. 이 칠 인 일 다기능 요리기를 구매하면 저희 가게에서 십 년 품질 보증과 무상 교환을 제공합니다. 오늘 단 만 칠천구백 원에 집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. 이건 일본 주부들의 비밀 무기예요. 레토르 쇼핑에서 삼십팔 주 연속 판매 일 위이며 일본 스물세 개 슈퍼마켓이 공동 추천한 칠 인 일 만능 요리기예요. 이 요리기는 고기 다지기, 슬라이싱, 분쇄, 얼음 갈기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일본 설계의 S자형 이중 절단 날로 매분 이만 사천 회 회전하여 얼음도 순식간에 분쇄할 수 있어요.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은 트라이탄 안전 소재로 내열성, 내냉성이 뛰어나고 냄새도 배지 않아요. 이 제품으로 김치 속 준비 시간을 이전 삼십 분에서 단 삼 분으로 줄였어요. 오늘 방문하시면 얼리버드 할인 혜택으로 만 칠천구백 원부터 시작해요. 저희 가게에서는 십사 일 무료 체험과 함께 완전 환불 및 십 년 품질 보증을 약속드립니다. 어떤 품질 문제가 발생해도 무상으로 교환해드려요.